2023년 자 5월 1일 겁니다. 자, 이제는 회전이 계속 빨라집니다. 회전이. 자, 이분은 자, 달리는 것도 꽃이 활짝 안 펴도 확실히 잘 달립니다. 자, 그렇게 봐야 돼. 그리 신초 나오고 잎 색깔이 있으면 아따 막 확실히 잘 달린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도 잎색이랑 꽃을 계속 피워줘야 돼요. 자, 그 작업을 계속 해야 돼요. 그게 이제 광합성 작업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계속 균충 생리장애, 균이 증가한다, 충이 증가한다. 그러면 약을 계속 쳐내야 됩니다. 자, 안 치면 안 돼요. 그리고 항상 돌려서 쳐야 되고 같은 약을 계속 치면은 안 됩니다. 그런 포인트를 잡아요. 자, 잎이 상해 있는 분들은 위로 이제 제 제품을 얘기해야 되지. 아미노산이랑 고토를 위로 한 번씩 좀 쳐주세요. 그게 현명해요. 자, 계속 반복이에요. 계속 반복. 자, 잎색 체크하시고, 그리고 열매의 이제 상품성이지, 열매 배를 좀 더 불릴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열매 배가 좀 더 잘 부를까? 그런 생각을 해요. 자, 결국 5, 6, 7월은 상품성의 싸움입니다. 자, 좀 더 이제 정품률이 높은 분들이 시세를 좀 더 잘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물이, 그리 신초가 잘 안 나온다. 그런 분들은 원뿌리 제외하고 양옆에 계속 물을 줘가지고 뿌리를 빼내세요. 자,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요런 잎들, 잎이 광합성이 잘 될까 안 될까 계속 체크하세요. 자, 결국은 광합성 싸움이에요. 결국은 뜨겁냐 안 뜨겁냐 이것도 계속 체크해야 되고, 너무 뜨거우면 체내 수분이 빠지기 때문에 2차 피해가 계속 옵니다. 자, 아따 막 열매 잘 달리죠. 자, 열매도 체크해야 되고. 자, 계속 열매가 있어야지 순이 확 안 일어납니다. 자, 열매가 없는 집은 결국은 또 우거집니다. 2, 4, 6, 8. 자, 열매 굽히는 현상들. 자, 계속 체크해야 돼요. 보자. 자, 잎의 색이죠. 잎의 색깔. 그리고 이제 열매가 많이 이제 처진다. 아, 젓갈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그런 걸 체크해야 돼요. 자, 계속 체크해서 계속 달리게 해줘야 됩니다. 여도 지금 안 맞고. 그리고 작황 보면서 읽어요. 테두리 들어오고 주름 들어오고 테두리 주름. 이건 결국은 한기를 잡아내야 돼요. 자, 이게 12시인데 이왕이면 한 개를 좀 더 해요. 자, 그리고 이걸 너무 치마를 너무 높으면 이것도 안 좋아요. 자, 순환의 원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든 건 적당해야 됩니다. 너무 높게 하면 안 좋아요. 늘 얘기하지만 물을 좀 더 높이면서 환기를 좀 더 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것도 좀 생각하세요. 2, 4, 6, 8 열매 색깔 체크하고.
자, 봐가면서 적과도 빨빨 해야 됩니다. 자, 결국은 계속 반복인데 이제 속도의 싸움이야. 속도가 얼마나 빨라지느냐. 자, 여기도 지금 색깔 거 많고, 자, 계속 꽃이 하나도 없잖아. 자, 물을 통해서 꽃을 계속 피워내야 돼요. 꽃이 멈추면 결국 모든 게 다 멈춥니다. 꽃이 하나의 기준점이다. 그리고 광합성이 되는 잎, 그리고 이제 꽃, 열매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자, 계속 체크해야 돼요. 그래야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아이고, 색깔이 너무 많다. 자, 내린 열매, 열매 이런 것도 좀 체크하시고, 이게 2차 비대입니다. 2차 비대. 자, 결국은 이제 정품률의 싸움입니다. 정품률의 싸움 이해가 되죠? 자, 잎이 왠지 모르게 얇아 보인다, 잎색이 빠져 보인다, 이것도 체크하셔야 되고. 자, 됐고, 그리 계속 기준점 있어야 돼. 그리고 자, 이제 균은 좀 주춤할 끼고 이제 충 온실이 증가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얼룩이도 준비하세요. 내 잎이 너무 연하다, 잎이 광합성이 덜 된다, 이런 분들은 철이 높은 걸 쓸까 말까 이런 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계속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채워줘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 확 안 무너집니다. 자, 열매 배가 좀 덜 부른다 이런 집은 다 물이 안 맞는 거예요. 다 물이. 흰가루도 똑같아. 물만 맞으면 확실히 흰가루도 적습니다. 그런 생각도 하셔야 되고, 이게 다 물이야. 물. 물에서 모든 게 이루어진다, 이 생각을 해내야 돼요. 자, 이건 다 흰가루입니다. 흰가루. 다 흰가루. 2차 비대. 그리 거의 겹쳐요. 왜냐면 하늘이 겹치기 때문에 그걸 체크를 잘 해내야 돼요. 됐고, 아이고, 딱 왠지 모르게 선명하다는 느낌 안 들어요? 자, 이것도 체크해야 되고, 잎 색깔, 물, 자, 내리는 거, 자, 이런 다양한 걸 체크하셔야 돼요. 자, 어느덧 5월이 들어왔네요. 오늘은 5월 6일입니다. 자, 계속 같은 얘기야. 이제는 정말 정품률 싸움이야. 정품률 싸움. 그 정품률을 높일 수 있는 자기만의 이제 방법을 만들어내세요. 자, 이상입니다.